안녕하십니까 마하쟁 여러분들. 오늘은 가르마 스타일이나 엣지펌, 그리고 제일 많이 하는 요즘 리프 컷, 그리고 시스루 뱅이 했을 때도 앞머리를 살짝 벌리는 스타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스타일들을 했을 때 굉장히 큰 문제점이 하나 있죠. 여기가 유지가 안 돼. 날씨가 더워지니까 이게 축 늘어진 불알 마냥 축 처져요. 거의 바닥에 질질 끌고 다닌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고정을 시킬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좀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는지가 중요해요. 예를 들면은 이거를 고정한다고 해서 스프레이를 굉장히 많이 뿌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번쩍번쩍거리면서 정말 뭔가 본드를 발라놓은 듯한 오목나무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이런 가르마 스타일이나 긴 스타일의 리프 컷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내추럴하면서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어야지 이쁘다고 생각하는 스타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좀 스타일링을 할 때도 내추럴하게 하는 거를 익혀보자. 그래서 앞쪽에 기둥 뿌리, 기둥이 중요합니다. 우리 남자들은 이 기둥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이 기둥이 빳빳하지 않으면은 죽은 시체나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바로 이거를 진행하기 전에 준비물 드라이기 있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이소 가면은 이게 핀 같은 게 있어요. 요거를 핀컬핀이라고 하는데 이 핀컬핀만 있으면은 뭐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프레이는 이 로레알사에서 나오는 에르네트라고 하는 제품인데, 저는 이걸 쓰는 이유가 광택이 은은하게 있으면서도 고정력이 엄청 강하지 않은, 그리고 제 스타일이 가능한 그런 게 좋아요. 저는 뿌리고 나면은 이 제 스타일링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쓱쓱 넘기는 이런 내추럴한 거, 이런 뭔가 치명적인 이런 느낌을 즐긴단 말이에요. 그렇기 위해서는 이 초고강력 뭐 미장센에서 나오는 막 그 알죠? 그 편의점 가면 파는 미장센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스프레이는 뿌려놓으면은 아 진짜 너무 티가 많이 나. 근데 이거는 좀 많이 뿌려도 티가 덜 나면서 내추럴한 게 굉장히 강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제품을 바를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오늘은 컬크림 에센스랑 오일 에센스를 좀 섞었어요. 저는 머리가 기장이 길다 보니까 양이 좀 많아요. 그냥 전 단계이기 때문에 대충 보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아까 뿌리 기둥을 어떻게 비아그라 먹은 거 마냥 불기둥 마냥 세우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손에 다 섞어갖고 섞어가지고 저는 보통 이렇게 드라이 다 잡아놓은 상태는 과감하게 발라주는 편입니다. 자, 뿌리 쪽에도 자, 근데 이런 가르마 스타일이나 리프 컷들은 항상 끝에 잘 발려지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커트해놨던 텍스처감들이 이렇게 결감들이 살아나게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또 오일 같은 거 이런 거 떡칠하면 한 삼 일 정도 안 씻은 똥개 거지 새끼 마냥 사람들 근처에 안 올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일 차적인 스타일링이 다 끝나셨습니다. 이제 마무리 단계로 스프레이랑 다이소에서 사온 핀컬핀을 준비하시고 핀컬핀 아가리를 쫙 벌리고 스프레이를 사정없이 갈겨주세요. 근데 그 사정없이 갈기실 때 그 소변기에 조준 못하고 갈길 때마다 엄마의 극대노에 귀에 피가 나올 정도의 극대노를 들으시기 싫으신 분들은 정확하게 뿌려주시고 거울 방향에 분사하는 순간 이제 뒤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저기 가운데 핀컬핀이 끝까지 침투될 수 있도록 저기에 스프레이를 묻혀놨기 때문에 끝까지 밀어 넣으셔야 돼요. 그래야지 뿌리 쪽에 탄탄하게 약이 묻어서 굳어지면서 하루 종일 고정이 유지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두 번째 꽂을 때도 그 첫 번째 주기둥 옆에다가 그대로 연결해 주시면 제일 좋고요. 그리고 여기서 연결해서 부착하지 못하게 되면은 나중에 빼고 나면은 저게 티가 많이 나요. 넓은 공간들의 영역들이 드러나기 때문에 내추럴한 느낌을 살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그럴 때는 또 다시 머리를 감고 하시는 게 아니라 그 굳어져 있는 거를 꼬리빗 같은 거 있잖아요. 뾰족한 거, 그런 걸로 긴 짝대기 같은 걸로 살짝 살짝 저 굳어 있는 부분을 안에 살짝 살짝 풀어주시면은 굉장히 어, 내추럴하게 나오고, 거기서 이제 고정력을 다시 스프레이를 살짝만 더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핑클핀을 다 때려 박고, 예, 앵카질을 다 해놓고 난 뒤에 어, 모발 안에 뿌리 쪽에 뿌려주시면 되고, 어차피 뭐 두피에 뭐 안 좋은 거 아니냐 뭐 이럴 수도 있는데 어, 모발 축 처져가지고 어, 족같은 상태로 다니는 것보다는 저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저녁에 깨끗하게 샴푸질 하실 거 아닙니까? 어차피 이 상태로 맨날 맨날 이 지랄로 다닐 수는 없어요. 나도 며칠 뭐 한 일주일에 한 이틀 삼 일 이 정도 다니는 거기 때문에 뭐 두피에 큰 영향을 그렇게 줄까 싶습니다. 어차피 빠질 사람들은 유전형 탈모로 인해서 거의 빠지시기 때문에 어, 예, 스프레이 때문에 빠지는 거 걱정하실 거면 아예 스프레이랑 연을 끊고 사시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나서 저렇게 앵카질 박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모발 전체적인 컬감 그리고 텍스처감 결감 살리시려면은 손가락으로 하셔도 되는데, 숙달이 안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꼬리빗 이런 걸로 하나하나 결감을 좀 잡아주시고, 그리고 뭐 구렛나루 모양, 뒷머리, 뭐 리프컷이시면 저렇게 텍스처감을 좀 살려주고 이렇게 율동감을 넣어주시면 되고, 저 상태로 스프레이를 한번 더 뿌려주셔도 되고요. 더 빨리 굳혀야 된다, 난 아침 시간이 존나 없다, 일 분 일 초 아깝다, 어, 인생을 어, 그런 곳에 허비하기 싫다, 이런 분들은 드라이기 찬바람이나 약한 바람으로 틀으셔가지고 저 부분에 열을 살짝만 주십시오. 멀리서, 가까이서 하는 순간 네가 만들어 놓은 형태 다 흐트러지고 이제 멘탈 다 빠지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좀 주의하셔가지고 하시고, 그리고 완성되고 저렇게 하나하나씩 다 빼고 나서 스프레이 마지막 마무리 한번 더 발라주시면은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나서 어, 마지막 매무새 한번 어, 보시고, 그리고 거울 앞에서 이제 이빨도 좀 확인하고, 뭐 고춧가루 꼈는지 아니면 오늘 왁구 상태가 좀 나쁘지 않은지 뭐 요런 거 확인하시고 나가시면은 충분합니다. 자, 이 방법을 통해 가지고 우리 아침마다 이제 발기찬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의 발기부전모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입니다.